섀도우를 이제 여섯 가지를 제가 쓰는데
와, 이걸 눈썹에 그냥 눈썹 마스카라 뭐.
너 뭐, 나 뭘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?
넌 충분히 많이 했어.
저는 해성국제컨벤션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 학년 문세현이라고 합니다.
이 학년 소예진이라고 합니다.
저는 조금 자제하는 메이크업을 조금 배워보고 싶어요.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나 보면 무슨 도깨비냐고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섀도우를 이제 여섯 가지를 제가 쓰는데 버건디 색을 되게 좋아해요.
와.
이제 분홍색에 있는 버건디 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엄마가 그걸 볼 때마다 드라큘라냐고 이제 뭐 마음의 상처를 꽂는 <laughs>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.
아, 어렵네. 약간 핑크색이랑 빨간색이랑 합친 거예요. 연한 빨간색. 그런 색이 있나?
뭔 소리야? 음, 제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섀도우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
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개네요.
대박.
제일 많이 제 섀도우 중에 베이스입니다.
거의, 거의.
많이 썼죠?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베이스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, 이거를 먼저 바르고 이걸 발라요.
오.
그리고 요거는 제 최애템.
아.
다 최애템이에요. 퍼플 색깔이 있어요.
와.
요건 자주 쓰진 않는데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얹어주면 <laughs> 눈이 커 보입니다. 중요한 약속, 음, 남자친구가 없어서 그런 약속은 없지만 전 남자친구 사귀고 싶지 않아요.
아. 슬프다. <laughs> 정말이죠?
<laughs> 정말이죠.
못 사귀는 게 아니라 안 사.
안 사귀는 거죠.
<laughs> 믿어볼게요, 한번. 굳이 그런 소리를. 이걸 눈썹에 그냥 눈썹 마스카라 뭐.
블러셔를 좀 과하게 해줘야 과즙 메이크업이라고 이제. 너 뭐, 나 뭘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?
넌 충분히 많이 했어. 입꼬리.
아, 입꼬리.
야, 내가 입꼬리 그려줄까?
왜 입꼬리 여기까지 그리는 거야?
<laughs> 이게 원래 <laughs>
거기는 팔자야, 임마. 야, 임마! 초커네, 초커.
괜찮지 않아?
야, 그냥 그거 해보자.
뭐? 저게 뭐야? 약간 이런 느낌.
야! 팔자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?
<laughs> 이건 약간 <laughs> 아, 기다려봐. 이걸 약간 아내의 유혹에 나오는 그 옆, 눈 옆에 점 찍어줄게. 괜찮지, 괜찮지?
약간 맹구 같기도 하고.
괜찮지, 괜찮지?
컨, 컨셉, 컨셉.
컨셉?
입꼬리를 강조한 지하철 안내 음성 아시죠?
<laughs>
이번 역은 홍대, 홍대 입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, 오른쪽 문입니다.
왼쪽 아니에요, 이거?
This stop is 홍대, 홍대 Station.
어, 미안합니다.
The door is on your right. 请往东大学, 홍대, 홍대.